도로를 주행 중이던 차량 앞으로 주차 차량 사이에 짐을 든 할머니가 갑자기 뛰어나옵니다. 옆에 횡단보도도 있는데 우단 횡단으로 말이죠. 피할 틈도 없이 그대로 충돌했습니다. 이런 사고 과연 운전자 잘못으로 처벌까지 받을까요? 이 영상과 같은 경우라면 여기는 50km 도로인데 사고가 나자마자 바로 멈췄습니다. 과속하지도 않고 비교적 안전운전하셨죠. 오른쪽에 차가 주차가 돼서 시야 확보가 어렵긴 했지만 바로 앞에 횡단보도가 있었는데 굳이 거기서 튀어나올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멈췄다 가기는 운전자 입장에서는 쉽지 않죠. 게다가 교차로 바로 근처라 머뭇거리기도 힘들죠. 하지만 할머니가 크게 넘어지면서 왜 주차된 차량으로 시야가 확보되지도 않았는데 빨리 갔냐면서 그것만 보고 책임지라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경우에 크게 다쳤다면 이건 보험이 있어도 합의가 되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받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라면 재판까지 꼭 가셔서 아무 잘못이 없음을 확인받으시기 바랍니다.